안녕하세요. 양배추로 된장국 끓여보세요. 배추된장국보다 개운하고 속이 확 풀리는 된장국을 끓일 수 있습니다. 양배추를 십 센티미터 길이로 채 썰어주세요. 두껍게 써는 것보다 가늘게 채 썰어야 먹을 때 부드러워요. 파, 청양고추, 홍고추를 어슷 썰어주세요. 두부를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. 냄비에 손질한 국물용 멸치 백삼십 그램 넣고 센 불로 일 분 볶습니다. 물 일 점 오 리터, 건다시마 한 조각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물이 끓으면 중약불로 낮추고 십 분 더 끓입니다. 십 분 후 육수 재료를 건져내세요. 된장 두 큰술 풀어줍니다. 이 레시피는 시판재래된장 기준 레시피로 짠맛이 강한 집된장을 사용한다면 양을 줄이는 게 좋아요. 다진 마늘 한 큰술, 국간장 두 큰술, 굵은 소금 반 큰술, 두부, 양배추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. 뚜껑 닫지 마세요. 팔팔 끓으면 거품 걷어냅니다. 바로 콩나물 삼백 그램, 청양고추, 홍고추, 파 넣어주세요. 뚜껑 닫지 말고 센 불 그대로 끓입니다. 사 분 더 끓여주세요. 맛보고 입에 맞게 굵은 소금으로 간 맞춥니다. 거품 걷어내면 오늘 요리 끝! 양배추 콩나물 된장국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